예, 박상수 회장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전통시장과 상점가 회장님들, 그리고 특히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는 김영길 중구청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박경홍 구의회 의장님, 또 이성용 시의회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전통시장은 지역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큰 유통채널입니다. 또한 지역민의 생활 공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통시장을 잘 보존해서 후대까지 계속 계승해야 될 소중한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울산의 중심에 위치한 우리 중구에도 유통과 생활의 중추 역할을 하는 전통시장과 상점가가 울산 지역 전체의 절반이 넘는 곳이 있습니다. 어, 시대의 변화에 따라 유통 환경과 또 소비 패턴도 바뀌고 또 새로운 상권들과의 경쟁에 직면하면서 우리 전통시장은 생존을 위한 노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중구청과 또 우리 중구 상인연합회에서는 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좀 전에 우리 중구청장님께서 아쉽게도 올해는 사업을 유보하고 내년에 다시 어, 추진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중앙상권 활성화 사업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업입니다. 어, 중앙상권에는 우리 그 성산플라자를 비롯해서 일곱 곳의 전통시장과 상점가가 포함되어 있고, 위치 또한 중구의 중심 지역이라서 만약에 사업이 추진된다고 하면은 우리 중구의 상권 활성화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으로의 그 파급 효과도 굉장히 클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중구청장님 중기부로서는 다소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어, 내년에 다시 그 도전하실 때는 우리 울산시 또 중구청과 긴밀하게 협력해서 꼭 성공적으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또한 그 각 시장과 어, 상점가들이 어, 문광형 시장이라든지 어, 특성화 시장, 어, 특성화 사업을 통해서 어, 특화 상품 개발이라든지 또 야시장 개장, 또 온라인 주문과 배송 등 볼거리, 먹을거리, 또 즐길거리 콘텐츠를 개발해서 많은 사람들을 시장으로 어, 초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시장 내 아케이드를 설치한다든지 또 주차장과 고객 편의시설을 확충해서 고객들이 편리하게 시장에 오실 수 있도록 시설 현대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울산 중기청